로지텍 마우스 비교 리뷰, 게이머와 직장인 모두를 위한 선택. 여러분, 로지텍 PRO 투 라이트스피드 게이밍 무선 마우스를 소개합니다. 이 마우스는 정말 대단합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하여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무선 연결 방식이 리시버와 블루투스 두 가지라 상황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게임할 때도 끊김없이 반응 속도가 완벽하고 그립감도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이 아프지 않습니다. 또한 디피아이 조절 기능 덕분에 개인 맞춤형 설정이 가능하여 게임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고객님들의 리뷰를 보면 모두가 만족해 하시고 특히 게이밍 기능과 편리함에 감탄하고 계십니다. 가격대가 적당하면서도 성능은 최고 수준인 이 마우스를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로지텍 무소음 무선 마우스 엠 삼삼일 정말 대박 제품입니다. 클릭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한 사무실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집중해야 할 업무 중에 소음 걱정은 no, 그립감도 최고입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에 착 감기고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덜해요. 무엇보다 가벼워서 손목 부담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배터리 수명이 무려 십팔 개월이나 된다고요? 유에스비 리시버로 간편하게 연결되고 끊김 현상도 전혀 없어요. 이 모든 걸 고려하면 가성비가 엄청납니다. 마지막으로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돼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여러분의 업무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로지텍 엠 삼삼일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여러분, 주목해 주십시오. 로지텍 코리아의 리프트 버티컬 인체공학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가 여러분의 컴퓨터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마우스는 손목 통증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자연스러운 그립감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의 손이 편안하게 올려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덜하답니다. 특히 저소음 클릭과 부드러운 스크롤링은 사무실에서나 조용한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핑크 컬러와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여성 사용자에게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또한 블루투스와 유에스비 리시버를 통한 다양한 기기 연결도 지원하여 멀티 페어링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배터리 수명도 길어 경제적인 부담이 적습니다. 손목 건강과 업무 효율을 동시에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 마우스를 꼭 경험해보세요. 로지텍 리프트가 여러분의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새로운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